가장 멋진 조개 껍질을 찾아야지. 응? 응?
아빠 앞에서 짝짝꿍. 흑뚜.
안녕.
바다에는 무슨 일이야?
멋진 조개 껍질을 찾으러 왔는데 못 찾겠어.
잠깐 기다려봐.
응? 응?
짜잔!
어?
어때?
우와! 정말 멋지다. 얼른 가서 자랑해야지.
에이, 나랑 같이 놀자.
우와, 신난다! 아, 너 진짜 수영 잘하는구나.
그치?
바닷속에도 숲이 있네? 우와, 저기 물고기 있대요.
꽉 잡으라고.
어, 야호!
응?
어, 아, 어, 바다가 갑자기 왜 이러지? 어,
너무 멀리 나온 것 같아. 얼른 돌아가자. 하나, 둘, 하나, 둘. 우와! 하나, 둘, 하나, 둘.
좋은 생각이 있어. 음.
꽁지야! 어? 이 소리는? 어? 어, 꽁지야!
우와!
어, 얘들아!
얘들아, 꽉 잡아라.
짜잔! 이렇게 줄에 감아서 흐차! 차! 요래요래 하면 더 빨리 돌아간대.
우와, 나도 돌려볼래.
어?
뭐, 뭐야, 내 친구 꺼병이들이 나보다 청설모를 더 좋아하잖아.
요래 요래 요래.
팽이치기 정말 재밌다. 다들 비켜, 비켜!
어?
버섯팽이 나가신다!
어?
후후후! 으라차차차차! 으라차차차차차! 돌아라! 버섯팽이! 유후!
자, 짠! 호두 껍질 요요야. 자,
우와, 신기하다!
요래 요래.
이러다 청설모한테 내 친구들을 다 뺏기겠어!
어?
이 다람쥐가 진짜 재미가 뭔지 보여줄게. 잘 봐! 호하! 돌아라!
다람쥐야, 이제 그만 멈춰. 아, 난 멈추는 방법은 모르는데.
어, 꽁지야! 꽁지야, 다람쥐야, 괜찮니?
꺼병이들한테 멋지게 보여서 친구 사이를 지키고 싶어서요.
우린 청설모랑 친구가 돼도 다람쥐 너랑 계속 놀 거라고.
<laughs> 맞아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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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?
당연하지.
당연하지.
<laughs>
우와, 정말 크다.
빨리 따라가자.
어?
안 돼!
내 거야! 난 햄스터야. 이 해바라기는 내 거야. 내 거, 내 거!
뭐, 뭐야? 입에서 씨앗이 두두두두두두 나오잖아.
다 내 거라고!
치, 그래, 너 다 가져라. 우린 가자. 우와, 이게 뭐지?
어? 이야! 그거 내 공이야! 내 공! 나만 탈 수 있다고!
나도 한번 타보자.
내 공 내놔! 이제 내 공에서 내려!
잠깐만, 잠깐만. 우와, 또 굴러간다.
와, 연못이잖아.
어, 꼼짝도 안 하네.
아, 그래. 우리 씨앗이 있잖아.
하나, 둘, 셋, 넷! 우와, 움직인다.
꺼병이들아, 힘내!
햄스터야, 지금이야. 자,
우리가 해냈다!
이래도 안 해.
아, 여긴 어디야? 이 문은 뭐지? 저, 누구 있어요? 여긴 아무도 없네. 어? 우와! 어떡하지? 어. 어. 음, 조금만, 아주 조금만 자야지. 음.
음, 얜 누구지?
누, 누구세요?
우린 이 땅굴 호텔의 주인 미어캣 가족이란다.
손님 과일을 누가 다 먹어버렸어요. 혹시...
혹시... 아, 아 죄송해요.
어쩌지? 손님 드리려고 한 건데.
어, 어. 아, 엄마가 망고를 가득 따셨거든요.
오, 그래? 엄마를 찾아가면 되겠구나.
응, 망고가 없네.
없네.
여기가 맞니? 아무도 안 보이는데.
엄마.
아, 걱정 마. 우리가 엄마를 찾아줄게. 어, 까투리 아줌마다.
어? 엄마!
까투리 아줌마!
응?
어, 아,
전 까투리 아줌마 아닌데요.
둘이야!
어.
둘이야! 둘이야!
둘이 누나!
까투리 아줌마!
엄마!
둘이야!
둘이 누나!
이제 맨 위에 이것만 올리면 꺼병이 다 완성이야.
마지막 블록은 내가 올릴래. 내가 올릴래. 내가 할 거야. 마지막 잡아라!
안 돼!
찾! 찾아! 차! 저기 공사 중 표지판 보이지? 앞으론 저 표지판이 보이면 가까이 가지 말고 조심해야 한다. 알겠지?
네!
에? 에? 뭐, 뭐, 뭐야? 무너졌잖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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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곧 비가 올 텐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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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얘들아, 그럼 우리가 아저씨 댐 만드는 걸 도와드리면 어떨까?
예! 좋아요!
자, 이렇게 하나씩 쌓아보자.
하나씩.
하나씩, 하나씩, 하나씩.
아, 아직 댐을 완성 못했는데 벌써 비가 오네. 어서 집 안으로 피하자.
여기라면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 끄떡 없겠어요.
아, 차고!
물을 막아야 해.
아하! 이거야! 아저씨, 이걸로 구멍을 막아요!
어? 자, 오, 구멍이 막혔어. <laughs>
야호! 성공이다!
아, 정말 고맙구나, 꺼병이들아. 너희들이 아니었으면 숲이 물에 잠길 뻔했어. 자, 그럼 댐을 마저 완성해 볼까?
네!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.